아, 정국아.
Do you give another damn? This is man is
정국 씨가 얼어 있는 걸 발견한 거죠.
정도일 것 같고 제가 상황.
아, 그 뭐 그쯤에서 정리하자.
너무 덥다.
그럴까? 미안하다. 한 번 더 하자.
아, 진짜 첫 대사를 틀려요, 연기과가?
뭐 어느 대학 나온 거야? 어느 대학이야?
근데 할리갈리가. 아, 할리갈리가 나네.
아니 형 그거
지민이가 너무 덥다 했는데 그럴까?
자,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이쯤에서 마무리하시죠.
아, 진짜 너무 덥다. 좀 쉬었다 하시죠.
그럴까?
형님, 아무리 더워도 예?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가.
아, 나 이게 어렵냐 대사가. 아무리 더워도 참고 열심히 해야 되지 않냐?
지금 거 좋고요.
지금 왜 저러지?
아, 그런 느낌 살짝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계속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뭐 그러시죠.
아니, 너 더 조용히 해.
아니 지금 하고 있잖아.
아니 혼신을 담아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연기를.
아니 저 얘기를 하던가.
아니. 자, 그만하시고, 자, 그래도 이렇게 뭐 여기까지 왔는데 계속 할까요?
네, 너무 덥다. 좀 쉬었다 하시죠.
그럴까? 아, 근데 진짜 덥다.
형님! 아무리 더워도 참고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맞아. 계속 하시죠. 그래, 맞아. 좀 계속 하시죠.
아, 왜 웃으세요?
이 얼굴이 너무 웃겨.
아니, 왜 웃으세요?
아니, 왜 남의 얼굴 보고 웃어?
미안해요.
아니, 형 표정이 너무 웃겨서 그 표정이 얼굴이 웃기다는 건 좀 좋아할게. 표정이 너무 웃겼어. 아니, 그래 맞아.
울라 그랬는데 많이 늘었네, 지금.
지민 씨가.
잘해.
형님, 아무리 더워도 참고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맞아.
계속 하시죠.
오케이, 컷.
괜찮아요, 바디프랜드? 네, 알겠습니다.
액션!
야, 정국아, 괜찮아? 왜 얼었어? 어, 잠.
형. 액션.
나도 하나 보냈어. 바디프랜드. 저 형 따라 산다.
예, 저 주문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엄마, 곧 배달 갈 거야, 엄마.
엄마.
그 좋은 걸로 내가 하나 주문했어.
별거 아닌데.
아이, 별거 에이, 아이, 별거 아니야.
좀 이따
어? 뭐 택시 탔다고?
아니 뭐.
아이, 걸어 다니라니까 그 택시를 타. 에이. 아, 그래 좋은 거 보냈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되게 리얼하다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그게 딱 맞으면 딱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면서 가면 바로
야, 너
아, 어머니. 아이고. 아이고, 나 죽겠네.
격렬한 게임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완전
그게 너무 동영상이라서.
라인 준비.
지금. 정말 어렵네.
목소리를 좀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삭!
뭐야?
좀 더 적극적으로 좌우를 한번 찾아볼게요.
너무 민망해.
<laughs>
뭐야, 누가 뭐 먹은 거 아니야?
요 하나 액션!
무슨 나무.
잊지마. 1일 1 바디프랜드.
건강관리는 1일 1 바디프랜드로.
카메라? 롤.
둘이 서로 서로 자랑하는 느낌? 두 분이서 짠 한번 해볼게요. 짠. 하나 둘, 하나 둘. 두 분이서 서로 짠.
이게 짠 이렇게 짠. 손 짠.
네. 아, 오케이.
네, 손 짠 이렇게.
네. 짠. 어떻게 짠하는 거야?
자, 지민 씨는 뭐 거의 주무시듯 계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제이홉 씨가 지민이?
네.
하고 뭐 똑똑똑 귀 대고 뭐 그런 거 하실 거거든요.
네네네.
와, 나 봤다 바로 기절했어. 와, 마법의 손인데? 와, 이거 진짜.
안 나와요. 안 제이홉 씨 위주.
이 끼우고만 있어도 졸려.
지민이?
오케이, 컷. 우리 안에 좀 조용할 수 없나?
민망해.
안 민망해요. 되게 재밌어요.
그래요?
자료 보다 보니까 요거
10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랜드. 어느덧 연말입니다.
벌써? 시간 정말 빠르네요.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자, 우리 RM님은 여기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액션!
어느덧 연말입니다.
벌써? 시간 정말 빠르네요.
힘들었던 일도
즐거운 일도
그래도 인생은 즐거우니까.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연말에도 바디프랜드와 함께
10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랜드.
기분 좋아.
태현 씨?
태형이 형
빨리 들어야 돼. 심지어 멘트 틀렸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팽! 호박호박 하란 말이야. 쓸데없이 막 코맹맹이 소리 내지 말고.
내가 언제
힘들었던 일도 막 이랬잖아.
형이 그랬잖아요.
나 힘들었던 일도 이랬는데 내가
즐거운 일도
그래가지고
자, 멘트 한 번만 더 삭제하시고요.
자, 정신 차려.
자,
자, 갑니다. 스탠바이.
소외해란 말이죠.
자, 갈게요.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많이 많이.
글로벌 top 브랜드 바디프랜드 많이 사랑해주세요.